동방박사가 있던 시절에는요, 하늘의 별은 인간의 영혼이라고 믿었습니다. 여러분들의 별도 다 하늘에 있어요. 그 별들이 저 하늘에서 어둠을 몰아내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별과 함께 살아 역사하는 거예요. 밤이 어두울수록. 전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깨어있는 영혼으로 세상을 사십시오. 영혼이 깨어있으면 여러분들의 눈에 깜깜한 밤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 어둠 가운데서 빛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별을 보게 될 것입니다. 뿐만 아니라 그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빛나는 여러분들의 별도 보게 될 것입니다. 그 별들이 그 어둠을 몰아내듯 이 세상의 절망과 낙심과 죄와 악을 다 지워내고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만드는 일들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는 일꾼들이 보이게 될 것입니다. 그것을 위해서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. 어둠을 보시고 낙심할 것이 아니라 어둠 속에서 여러분들이 빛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주님을 만나게 하신 거라는 거예요. 올해 12월 25일은 더 춥고 어두운 밤 같습니다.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두운 밤처럼 느껴지는 새해를 맞이해야 될까요? 그것은 바로 이 목자와 동방박사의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. 먼저 빛 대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과 함께 세상을 밝게 만드는 인생을 꿈꾸면서 여러분들이 주님과 함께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하는 귀하고 복된 인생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